오늘도 이화의 꿈이 영글어갑니다. 글로벌 여성 리더의 꿈, 세계 최고 대학의 꿈. 우리는 압니다. 이화의 꿈과 도전은 당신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임을. 이화의 역사는 많은 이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이루어진 기적의 역사입니다. 조선의 여성교육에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던 시절, 미국의 볼드윈 여사가 보낸 특별 헌금은 천팔백팔십육 년 이화 창립의 소중한 씨앗이 되고, 천구백삼십오 년 종합대학으로의 도약을 꿈꾸던 때 기적 같은 후원의 손길들이 이화 신촌 캠퍼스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일제의 탄압으로 이화의 존립이 흔들리던 천구백사십 년대 초, 한 여인의 기부는 재단법인 이화학당의 설립에 큰 주춧돌이 됐습니다. 이러한 후원의 정신은 세계로 확산되어 이화국제재단을 탄생시켰고, 지금까지 이화의 든든한 후원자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세계 최고의 여자대학으로 성장한 이화. 최첨단 학습 공간과 연구시설, 글로벌 여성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기금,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새로운 기숙사. 이 모든 것이 이화를 사랑하는 분들의 후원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캠퍼스 곳곳에 새겨진 감사의 마음들, 새롭게 탄생된 공간과 건물마다 남겨진 고마운 이름들을 이화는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어, 후배들도 어, 힘을 내서 더 열심히, 나보다 더 열심히 어, 공부하고 연구하고 한국만이 아니라 세계를 빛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날 정말 세계적인 그 여학교로, 여대학교로 발돋움한 거에 대한 걸, 그건 우연한 것이 아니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아름다운 대학이 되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선배님께서 주신 장학금이 저에게는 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 마음 받아서 저도 사랑과 관심으로 후원하는 멋진 이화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제 이화는 사랑과 나눔의 전통을 이어가며 이화가 쌓아온 교육자산을 세계와 나누려 합니다. 그 위대한 도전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십시오.
기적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이화여자대학교.